너무너무 고마운 게 말이죠. 한국이라는 그 먼 곳에서 온 우리들을 왜 이렇게 환영해 주시는지.
Hein Korea tanba mai ajuda povo ne'ebé ke ninia idade aldeia nana foe foe.
아, 한국을 진짜 친구로 이렇게 느끼고 있는 거예요, 가깝게.
그, 예. 그럼요, 그럼요.
마을에 꼭 필요한 거는 어떤 게?
아,
어.
원래 이 마을에선 발전기를 돌려서 지하에서 물을 끌어올려서 사용을 했는데 일 년 정도 발전기 고장이 나서 어.
음.
한 시간 정도 거리를 걸어서 물을 길러오고 있고요. 그 물도 깨끗하지 않은 게 지금 문제라고 하네요.
여기가 물탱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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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몰랐어요, 전혀.
어. 근데 저는 좀 희한한 게 또 발전기가 없는데 마을에 위에 보면 좀 전기줄이 이렇게 다니고 있단 말이에요.
아, 전기줄이 있네요.
정부에서 해주지는 못했고요.
네.
근처에 있는 카톨릭 수도원에서 이 마을에만 전선을 연결해서 집집마다 전선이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예. 어.
아,
그럼 발전기가 없잖아요.
네.
마을의 유일한 발전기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발전기가 고장나면서 물도 못 끌어올리고 집집마다 들어오는 불도.
아, 그럼 이거 여기는 해가 저물면 그냥 칠흑 같은 어둠이겠군요, 지금.
그렇죠. 양초를 켜거나 아무래도 그렇게.
그럼 반대로 얘기해서 여기에 지금 발전기만 들어오면 물불이 다 해결이 되는, 물불이 한꺼번에 해결되는 그런.
물불이 해결됩니다.
아. 이 집이에요? 예, 예. 아, 그렇군요. Bom dia!
Bom dia.
Bom dia! Bom dia!
Bom dia.
어, 리키 씨 댁에 찾아왔는데, 예, 예.
네.
좀 이렇게 같이 서서 얘기하시면 좋은데.
아, 지금 몸이 많이 불편하셔가지고 오래 서 있지를 못하십니다.
아, 그러세요? 아, 그래요? 뭐 좀 다 같이 좀 앉을까요, 그럼요? 예, 예,
힘이래, 힘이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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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니, 근데 저 아이들이 이렇게 둘 있나요?
네, 이름은 베드로고요. 열다섯 살. 지금 초등학교 오 학년.
열다섯 살인데요?
예.
초등학교
학교를 늦게 가게 된 거예요.
교육이. 음.
네. 그리고 베로니카이고요.
베로니카.
지금 아홉 살이고, 예, 베로니카 아홉 살입니다.
베, 베로니카 아홉 살. 어허. 두 분이 몸이 좀 안 좋으시다고요?
호흡기에 문제가 있으셔서 숨 쉬는 것 자체가 되게 힘드시다고 하십니다.
어허. 아, 그렇군요.
학교 끝나고 방과 후에 집에 돌아오면은 아버지, 어머니 일을 다 애들이, 아이들이 도와준다고 합니다.
음.
아, 이 어린 애들이.
그렇군요. 그 저 물 길르러 가는 거는 그러면은 베드로가 어.
음. 베드로가 예, 학교에 가기 전에 가서 물을 길러오고, 그리고 학교를 갔다 오고 나서 그 이후에 저녁 때 쓸 물을 또 길러러 가고, 응, 응.
아. 또 물 길러 가고.
약 한 한 시간 정도 걸어서 간다고.
와. 이 어린 학생이 학교 가기 전에 한 시간 물 길러 오고 또 방과 후에 또 물 길러러 또 갔다 오고.
이렇게.
그러면 생계를 어떻게 꾸려나가시는 거예요?
이 집은 지금 닭 세 마리 정도. 닭이 낳은 이제 계란이라든지 팔아서 근근히 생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이 동네에서 가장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가장 좀 어려운 집이에요. 그래서 마을 분들이 좀 도와주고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이들은 어린데 할머니 할아버지하고 손자뻘 같이 보이잖아요.
음, 예.
그게 왜 그러냐면 베로니카하고 베드로 위에 다섯 명의 언니 오빠가 있었어요.
아, 네.
그런데 채 두 살도 되기 전에 이 다섯 명이 다 죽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지금 좀 우리가 그동안 안 해봤던 분야야.
지금 어떻게 되나 이거?
지금 우물을 파자 뭐 이거는 우리가 그동안 했는데.
와, 발전기가 쓰는 그
어.
용량, 용량, 용량.
용량이 얼마 얼마큼 용량이 필요한 거예요?
이 마을에서 전에 쓰던 발전기는 사 킬로와트.
어.
사 킬로와트.
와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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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트.
어, 사 킬로와트도 굉장히 큰 발전기예요.
그 전기 전자 분야는 촬영팀에도 전문가가 계시잖아요.
음. 음.
촬영팀에도 전문가가 계시잖아요.
우리 촬영팀에?
그죠.
우리 촬영팀에 그런 그런 분 있어요?
조명팀, 조명팀.
조명같이 정말 큰 전력을 필요로 하는 기기를 만드시는 분께
그렇지, 그렇지.
어.
여쭤보는 게.
좋은 점 구할게요. 좋은 점, 예.
우리 저 저팔계 감독님이라고.
저기 조명 감독님.
감독님 이쪽으로 잠시만요.
카리스마 있다.
평상시처럼. 평상시처럼.
야,
어, 현철 형이랑 저기.
똑같이 생겼다. 현철이하고 쌍둥이로구나. 재밌어, 재밌어. 아니 지금 근데 촬영용 발전기로는 이 마을, 이 우물 이런 게 다 택도 없잖아요, 그죠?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희 조명기구가 더 전기를 많이 먹는 거라.
음.
어? 지금 우리가 단비시 촬영 때 야간에 쓰고 뭐 이러는 조명 있잖아요.
예. 예.
그게 이제 용량이 어떻게 됩니까?
칠천 와트. 칠 킬로와트.
어?
더 크네, 더 크네.
여, 여기보다 커? 여기보다요?
와, 이거 뭐 있다요!
와! 아, 아, 잠깐만.
아, 형! 아, 형!
이게 지금 한 마을을, 한 마을에 쓰는 전기를 갖고 다니는 사람이네.
어.
오, 갑자기 저, 어, 눈빛도 달라지는 것 같고.
어, 김 주는 거 봐! 김이 들렸어!
어.
저기요, 간사님.
네.
우리는 조명이 칠 킬로와트짜리를 쓰고 있는데 이 마을에서 전기랑 물을 먹는데 사 킬로미터면은 용량이 작은 거 아닙니까? 한꺼번에 못 쓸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그 오전이나 오후에는 물을 끌어올리는 데만 쓰고요.
음.
그리고 저녁 때는 집집마다 불 들어오는 데만.
음. 그러면은 지금 사 킬로와트짜리를 칠 킬로와트로 바꾸게 되면은
저녁에 물도 끌어올리고 불도 들어오게 할 수 있는 상황.
어. 아무 때나, 아무 때나, 그죠?
그러면 이거는 우리 제작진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우리 담당 프로듀서가 이거는 결정해줘야 되겠는데.
어떻게 돼? 이게 가능하겠어요?
올 때 발전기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발전기를 현지에서 항상 빌리거나 구입을 해요.
네.
이번에는 발전기를 빌릴 데가 없어서 발전기를 구입을 했어요.
네.
그래서 기증을 할 수가
와! 약속하는 거예요?
해결됐어, 해결됐어, 해결됐어. 야, 그렇군요. 와. 야, 그러면 우리 또 우리 리키 씨 댁에 이 문제를 좀 해결해야 될 것 같거든요.
생계 문제.
아, 저는요 마음이 제일 아픈 거는요.
음.
페드로가 아침 여섯 시 일어나서 한 시간 동안 걸어와서 가, 가가지고 물 퍼 왔던 거거든요.
음. 그렇죠. 자전거를 선물할까요?
아, 자전거는 이, 예, 꾸준하게
한 시간 동안. 그냥 의견 내는 거예요. 예.
오리 사자, 오리.
저번에 샀잖아요, 오리요.
지난번에 반응 좋았잖아요, 저쪽 마을에.
근데 우리 물가가 오리를
물도 없어요. 물도 없어요. 오리 키울 데가 없어요.
아니면 제주도 흑돼지를 여기다가 한번. 제주도 흑돼지를 여기다가 한번.
아니 그러면 간사님.
간사님. 네.
우리 저, 아, 우리, 우리 자차 간사님. 네. 제주도 흑돼지는 어떻게 우리가 갖고 와야 될까요?
아, 제주도 흑돼지는요.
네.
제주도에 전화를 합니다. 일단.
네.
흑돼지 좀 주세요. 라고 말을 하고 어딥니까? 이러면 동티모르요. 동티모르요. 그러면은 네, 택배로 배를 타고 돼지들이 무사히 착불이죠.
아, 그래요? 아, 그렇군요.
좀 새끼를 사가지고 키우면서 와야죠.
네. 오다가
아, 오다가 이만해지게.
네, 오다가 좀 커지. 남자 한 마리, 여자 한 마리.
아, 그러면 애까지, 애까지, 애까지.
좋은 시간을 동티모르에서 보내라고.
아, 그렇군요.
네.
지금 일단은 어, 리키 아저씨하고 아주머니가 일을 하시기 힘드니까 가축을 많이 이렇게 보살피지 않아도 되는 가축.
어.
이거 합시다.
개?
여기
개는
개가 가축이에요?
아니, 아무거나 물어보는 거잖아.
개가
왜 넌, 너까지 나한테 그러니?
개라는 소리에 지금 예, 수많은 개들을 대표로 제가 지금 그러는
개가 뒤에서 짖는다.
어떻게
개가 짖네요.
거봐, 지금 지금 개를 목욕했어요?
아, 알아, 알아, 알아. 그래, 그래, 알았어.
근데 가축인데 돼지는 음. 밥 줘야 되잖아요. 음. 밥 줘야 되는데 우리도 잘 말이야 먹을 게 없는데 밥 주기가 힘드니까 헤이!
음.
말하잖아. 야, 알았어, 말하잖아.
친구 보내고.
어.
친구가 있다가
초식동물, 초식동물이 필요해요. 내비두면 초식동물. 풀을 먹잖아, 풀.
톰슨 가젤.
어.
어, 톰슨 가젤.
영양.
톰슨 가젤은
간사님, 톰, 톰슨 가젤을 키우면 어떻게 이 집에 도움이 될까요?
아, 톰슨 가젤 고기가 사슴과예요, 톰슨 가젤.
아, 그렇습니까?
사슴 고기 먹잖아요.
시장님 때
또 사슴 피도 먹고요.
네.
네, 그래서 토, 사슴 그 번식도 잘하고요.
아, 그렇군요.
굉장히 풀만 초원에 놔두면 알아서 잘 자랍니다.
그럼 톰슨 가젤을 여기서 어떻게 구할까요?
아프리카에 택배를, 아프리카에 택배를 네, 전화를 해가지고요.
아, 그렇군요.
네, 저기 케냐 쪽에.
옆에 지금 간사님 드디어 얼굴을 숙이시고 지금 못 들기 시작하셨어요. 야, 저기 보니까 저, 저기 보니까 저, 저, 저 염소들이 있네.
염소요.
네.
염소는 혼자 잘 먹죠.
염소 많이 키워요, 이 동네요?
이 마을보다는 옆마을에 염소가 많이 있거든요.
아, 옆마을에 많은데 이 마을에는 왜 없나요?
아무래도 경제적으로 옆마을보다는 조금 좋지 않기 때문에 염소 수가 적습니다.
아. 염소가 비싸요?
네, 뭐 팔십 불에서 백 불 사이.
한 마리예요?
한 마리요?
비싸구나. 그럼 염소를 살려면 염소 시장이 있나요, 근처에?
뭐 일반적으로 가축을 살 때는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그 가축의 주인이랑 협상을 해서 한 마리 한 마리를 고르셔야 됩니다.
아. 그러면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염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염소, 염소.
염소 갑시다,
염소. 몇 마리를 어떻게 할까?
몇 마리가 적당할까요?
몇 마리 정도?
일단은 너무 많이 드려도 사실 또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다섯 마리 정도가 적당하지 않을까.
예. 아.
다섯 마리.
잠깐만요.
염소, 음.
다섯 마리면 이렇게 짝이 짝 있고 얘는 왕따예요?
아.
아니요, 그렇게 하지 않고요. 한 마리를 수컷, 네 마리를 암컷 드리면
오.
우와. 일부, 일부 다 쳐봐.
수컷이 힘들지 않을까요?
역시, 역시 우리 수컷들은 강해, 강해, 강해. 어? 어?
참나 진짜 이거 이게 지금 친구가 염소 얘기하다
잠깐만, 내가 지금 식은땀이 나가지고. 우리 수컷이라고.
진정하자, 진정. 어? 진정하자.
그러면은 이렇게 합시다. 아, 한 팀은 염소를 구입하러 나가시고요.
음. 그러지, 그러지.
한 팀은 염소가 와서 맞이할 때가 있어야 되잖아. 염소의 집을 만드십시다.
염소집. 염소집.
아, 집은 우리 자신 있어요.
야, 동혁이가 드디어 어깨를 쭉 핀다. 어?
예, 하여튼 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담배! 화이팅! 야, 마을이 참 이쁘다, 여기도.
여기, 그래도 여기는 가축도 되게 많고요.
근데 어, 저기 소, 소 봐.
저기 교과서에 나오는 소 아니에요?
그러니까 소가 움직이지도 않고.
어, 돼지.
야, 그리고 염소를 우리가 사가잖아.
네.
그거를 너무 덜렁 사가지 말자고.
신중하게.
왜냐면은 그 시청자분들께서 보내주신 단비방울로 사는 거 아니겠니?
건강한 염소를.
그렇지.
확실하게 이렇게.
그 건강한 염소 보는 법을 우리가 좀 우리끼리 좀 알아야 되는데.
제가 언뜻 듣기로는 뿔 상태가
응.
아,
갈라짐이 없이 되게 이쁘게 자란 그 염소가.
그렇지. 어. 아, 염소 뿔.
건강한 염소라고.
그러니까 뿔이 갈라지지 않고 윤, 윤택하게 이렇게 있어줘야 돼.
네.
네.
눈곱 끼지 않고.
네,
어. 그리고 똥을 보면 좋은데 염소 똥이 똥 상태가 좋으면 거거든.
낮에는 다 나가 있어요.
저기 똥 하면 또 용만이 형 아닙니까? 소똥 때부터 해가지고.
용만이 형! 어! 잘 받는다! 야, 오늘 저녁에 인도 카레를 손으로 먹는 거야. 서로 옆사람 먹어. 저녁이요. 저녁을. 진짜. 어, 나 얘네들, 얘네들 편먹는 것 같아, 슬슬.
아니, 또래니까요.
어? 참나. 여기, 여기, 잠깐만, 여기도 염소가 꽤 있는데?
여기서
이 집을 먼저 들어가 보자. 이 집에 들어가서 네가 털털하게, 어?
염소 달라고.
알았지? 염소를 한번 사봐봐, 네가. Hi. 어머, 안녕하세요.
Hello.
예, 야, 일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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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중하게, 정중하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저, 어머니. 염소가 이 댁에 몇 마리 있어요?
아, 두 마리 있대요, 두 마리.
아, 두 마리.
네.
염소 두 마리?
네.
어.
다섯 마리 사가야 되는 거죠?
어, 다섯 마리 우리가 해야 되는데, 근데 여기서 다섯 마리 한꺼번에 살 수 없고 한 마리, 한 마리, 뭐 두 마리 이렇게 사야 되거든?
두 마리밖에 없어서 팔 수가 없다고.
아, 그건 근데 그건 그래요, 진짜.
네.
맞아요. 좀 더 여유 있는 집에서 사야 될 것 같다는 생각.
어? 그래? 이 동네 염소가 좀 염소 많은 집이 혹시 있나요?
많은 집.
아, 저쪽에 있는 집이 비비 염소가 많대요.
아, 그 집에?
네.
아, 그 집에서는 우리가 염소를 살려면 살 수 있을까요?
네, 그럴, 그럴 것 같아요.
어우.
팔 것 같대요.
아, 그래요?
염소가 많아서.
저기서 많이 사가시나 봐요.
어, 그래요? 그럼 그쪽으로, 그쪽으로 가야겠네, 우리가.
네, 네.
예? 그래, 그래, 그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Obrigada, mana.
야, 그 염소 사는 게 난 오면 그냥 덜렁 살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네, 또.
네.
어렵다.
어.
오리 때도 그랬는데.
여기, 여기, 잠깐만, 여기도 염소가 꽤 있는데?
야, 이게 염소우리 아니니?
어?
저기 있다. 예, 저기 있다. 염소 발견, 염소 발견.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 주인이신가 보다.
예, 예, 예.
띠야.
근데 아니, 이분이 우리는 우리는 인사를 안 하고 또.
세경 씨한테만
예, 반갑습니다. 예. 염소 집에 혹시 많이 키우세요?
약 오십 마리 정도 있대요.
오십 마리.
아, 선생님. 아, 야.
오십 마리 정도.
바로 찾았네. 아, 야, 우리가 여러 집 돌아다닐 필요도 없네.
그냥
아우, 맨 처음에 시작할 때 몇 마리로 시작해서 오십 마리가 된 거예요?
이다.
한 마리. 한 마리면 번식을 어떻게 하죠?
어디 갔다 왔나요? 시집 갔다 왔나?
여기는 다 염소도 방목을 해서 키우고 저녁에만 축사에서 자고.
아, 애들이 그냥 눈이 맞았구나.
찾네.
그냥 방목. 야, 그렇구나.
네.
아, 우리 저 한국에서 온
Very famous.
Top이에요, top.
Bintang 필름.
오.
진짜 진짜 너무 예쁘시죠.
아, 한 두 마리 더 주실 기세예요, 지금.
아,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세경이 파는 것밖에 없다. 어? 어떻게 말이 안 통하고 하니까 세경아, 여기서 잘해가지고 우리가 눈 깜빡깜빡 이렇게 애교 좀 해가지고 좀 이따가
네, 방송에서 윙크 같은 거 해도 되는 거예요, 근데?
어, 그럼. 방송 안 할 때 윙크하면 이상한 거지. 그러면 사적인 말이잖아. 카메라 돌 때 하는 게 낫잖아. 어? 그나저나 지금 결혼을 하셨는지.
아니, 갑자기 왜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니, 그런, 그런, 그런 상황 모든 걸 좀 알고 우리가.
아직
어, 안 하셨어.
아, 이런 세상에.
이게 웬 기회입니까?
아니, 결혼을 왜 안 하셨는지요?
Tanba saida seidauk kaben.
Barak mai beo masih. 오. Mana ada sana ita lalika dada tempo tambah hawa tu beto. Lalika dada tempo.
어, 여자분들이 많이 결혼을 하고 싶어 하는데 본인은 아직은.
오.
이야,
진정한 장인 정신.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요. 아니, 능력 있는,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능력 있는 씨이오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 세경 씨는 어떤지 한번 <laughs> 여쭤보죠.
최고의. 야, 두준아, 잠깐만, 너 성급하다.
아, 염소
아, 그래. 아니, 근데 저 총각 입장에서 봤을 때 우리 세경 씨는 어떤 어떤 관점으로 보이시는지.
네. 마 하노이 네 마나 누사.
Mainer lorong-lorong betos deh.
티모르 사람이랑 결혼을 하게 되면은 매일매일 밭일을 하셔야 된다고.
Ya, ya, Timor servisu laiha.
야, 야, 네가 얘기해봐, 네가 반일할 수 있어 없어 너?
아니, 할 수 있어요.
어, 할 수 있다는데요?
반일할 수 있다고.
Mana hatete nia bele halo
아, 그러면은 일단 나이나 한번 맞춰봅시다, 우리가. 나이나 한번 맞춰봐요.
확실하게 추진하고 무상으로 얻어갑시다, 염소.
예. 혹시 알아요, 지금? 그러면 아니, 티모르 갑부하고 결혼을 하는데.
Agora sira da tempo. Servisu dete
아, desculpa.
Tolu.
어, 어, 곧 서른 살.
어, 이제 서른 살 오.
않아요. 어.
그러면 잠깐 잠깐 여기서
안 할 수 없죠. 피해갈 수 없는.
두 분 한번 눈빛 교환 잠깐. 네. <laughs> 저희가 어, look at her eyes.
Agora?
예. 야, 염소를 싸기 싸게 사기 위해서 우리가 별걸 다 한다. One, two, three. 애교 눈빛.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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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겠어요. 그럼 일단 보면서 염소를
그죠?
네, 네, 네.
좀 우리가 좀 한번 좀 얘기를 해봐요. 이거, 이, 이 염소죠?
Fulan walu.
아, 팔 개월 정도 됐대요.
팔 개월.
네, 네, 네.
Iha ne'e kan tolu.
어, 저기도 한 마리 있고요. 여기 한 마리 있고 또 저기도 한 마리 있다고 하네요.
어, 저기도 염소가 있고 한 마리가.
네, 네.
어, 염소가 다 다르네. 이 염소하고 저 염소는 또 굉장히 다르네요.
이게 암컷이고요. 저것이 수컷이고.
에? 얘가 암컷이에요?
오, 근데 수염이
네.
제가 수컷이고?
없어요, 암컷은.
네, 페토도.
아, 수염이 있어서 수컷인가요, 쟤는요?
하네산 마네마카 네이아가?
뿔도 크고.
아, 네.
Sin.
아, 그렇네.
아,
수컷만 저게 있대요.
Hanesan
그러니까 수컷을 아주 튼튼한 놈으로 잘 사야 되는데, 야, 너 저거 진짜 마음에 든다.
저도요.
그치?
색깔도 그렇고 뿔!
진짜 잘생겼어.
일단 뿔이 와,
어.
이것도 괜찮다고. 괜찮으시면.
이, 이 염소는 얼마나 하냐고요?
네, folin hira.
sembilan puluh dolar.
구십 불.
구십 불?
구십 불이요? 제가 얘기 안 하고, 야, 야, 우리 협상의 달인, 협상의 달인.
어, 지금 팔십오 불까지 내려갔어요.
협달.
에?
팔십오 불?
팔십오 불?
아이, 오 불 더.
어, 저 팔십오 불인데,
와.
네.
아, 나이가 마흔넷인데 애교를 보시고 가격을 다시 한번 좀 봐- 생각해 보시라고.
네, 네.
생각해 옆으로 나가라. 다칠 수 있어. 어. 음. 빠빠라바바바빠빠바바바바 아우 빠빠라바바바빠 음, 하, 음, 하, 아우, 아우. 표정이 왜 안 좋아 이분?
Delapan puluh lima.
구십 불이라는데.
아, 아.
구십 불이라는데.
Ini sembilan puluh dolar.
올랐잖아요, 형님.
야, 두준아, 일로 와, 일로 와. 한국의 한국의 탑 가수라고 지금.
Cantador,
에이,
예?
coreania.
탑 가수는 아니고요.
One, two, three, four.
난 정말
미스테리, 미스테리, 호! 미스테리, 미스테리, 호! 미스테리, 미스테리, 호! 미스테리, 미스테리, 호!
나.
염소 좀 싸게 해줘요. 미스테리, 미스테리. 와, 어떻습니까? 야, 이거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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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표정은 좋아지셨어요? 예.
Depois,
칠십 불?
Nafatin delapan puluh lima dolar.
칠십 불? 칠십 불?
구십오 불이요. 구십오 불이요.
아유, 또 올랐네, 또 올랐네. 큰일 났네.
야, 왜 가격을 올려 자꾸?
형님도 오 불 올리셨어요.
얘는 진짜 아, 음, 이런 걸 하지 마. 넌 지금 너, 너 애교 한번 해야겠다. 어쩔 수 없다. 어? 십 불에 십 불에다 어.
오, 지금 벌써 반응이 오세요.
네.
One, two, three.
<laughs>
One, two, three.
아, 녹는다, 녹는다.
어, 어, how much, how much, how much?
팔십 불에 주기로.
팔십 불!
네.
어, 야, 진짜 없네.
형, 와, 지금 십오 불이 떨어지냐, 어떻게, 한 번에.
야, 한 두 번 더 해드려봐. 육십 불까지 해봐라. <laughs> 그래, 팔십 불 인물에도 많이 깎았어.
그죠.
어.
너무 가끔 또 실례니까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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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저 염소, 저 염소도 얼마에 줄 수 있는지요?
Depois
같이 깎아주셔야지.
백오 불에 드리겠다.
아, 백 불, 백, 백, 백.
백 불, 아, 한 번 더.
백.
나 주먹 날라오는데 형님 그만.
이 돈이 어떻게 온 거냐면은 누구 한 사람이 이렇게 돈을 준 게 아니고 한국 국민들이 조금씩 돈, 뭐 일불 일불 이렇게 걷어서 가져온 돈이기 때문에 우리도 귀한 돈이라고 좀 얘기해 주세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백불, 백불, 백불. 오케이.
Obrigada.
오케이.
Obrigado, obrigado.
Obrigado.
네.
Obrigado.
Obrigado.
예. 아, 야.
Korea.
Korea. Obrigado.
고마워요.
한국에 너무 감사하다.
아우. 이 한국을 그래도 친구로 알고 친구로 이렇게 생각하니까 우리가 참 고맙네요.
네, 네.
그래서 오 불을 또 깎아줬기 때문에 이 집에서 한, 한 마리 더 사자.
한 마리 더 사죠. 네.
지금 탄력 받았어.
다 내려놨으니까.
어.
아, 저기, 축사에 있는 걸 한 마리 더 팔 수 있대요.
저기 어, 축사에 있는 거?
응.
어.
예.
아, 저기 또 있구나.
어, 지금 임신 중이에요.
어? 콜, 콜!
진짜?
네.
와. 이거 야, 이른바 진짜 one plus one이야, 얘야말로.
아니, 또 이게 한 마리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서 염소.
어, 염소 한 마리만 들어가는 게 아니니?
아니죠.
진짜요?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예전에 아저씨가 키우던, 처음에 키우던 염소 요만큼 했었는데 아저씨가 지금 잘 키워가지고 많아졌어요.
와, 요, 요, 딱 요 염소인데 지금은 오십 마리가 됐으니까. 아, 그렇군요. 그래서 저 일단 너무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Obrigada.
Obrigada, obrigada.
Thank you.
네.
감사합니다. 자, 이거 끌고 가야 되는데, 야, 얘가 말을 안 들어.
오, 힘이 좋. 오, 겁이 많네.
오, 야, 힘이 얘가 진짜 좋다. 염소 잘 샀어, 잘 샀어. 힘이 아주 기가 막혀.
손 여기서 감아줘.
가자, 가자.
한, 한번 감고 들어가시죠.
가자. Hey.
Hey,
일로 와, 일로 와.
아주 달라요.
야, 가자. 어, 야, 아, 이게, 이게.
이렇게 끌고 가야 돼요?
잠깐만. 야, 얘가 힘이 너무 좋아. 이거 저희가 잘 못 끌고 가겠네요. 원래, 원래 이렇습니까, 이제?
네, 네, 네.
아, 원래 이렇대요.
아, 왜냐면요. 정든 집을 떠나니까 어쩔 수 없는데 저쪽 가면은 지금 너를 위해서 좋은 집을 만들어 놨어. 그래, 가자. 자, 일로 와, 일로 와. 비스트로.
오, 이제 말 잘 들어요.
어. 오.
오! 마지막.
바싹 좀 먹어라.
얘가 긴장, 긴장을 해서 그렇지.
야, 얘는 임신했다고 따로 특별 대우해 특별 대우한 거야. 그렇지. 또 우리 가면서 얘네들 이름이나 좀 줘주자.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이제 얘 형제로 해서 돌리, 돌려서 하죠, 이름을.
어.
글자 씁시다.
야, 염소, 염자, 글자 써. 어? 영철이, 영철이. 영철이 동생. 영철이.
자, 염리. 얘가 지났으니까 얘 이름 염려로 염려, 염려되잖아.
그러니까 아이가 잘 건강하게 나와야 되니까.
염려. 영철이하고 염려는 되잖아, 이름. 염경이.
염경이. 연만이 나나.
연만, 연만이.
연만이 하나. 연만이 형! 연만이 형!
두준아.
네.
내려서 저 손 좀 잡아줘. 나, 나 말이야.
네. 세경 씨 먼저. 레이디 퍼스트.
어우. 와, 세경이야.
스파이더맨인 줄 알았어요.
어? 형도?
네. 아, 막 울어.
괜찮아?
괜찮아.
근데 염소 다섯 마리니까 우리 손이 부족하잖아.
이거 한 마리 하나 끌고 가기 되게 힘들 것 같은데.
저 두 명만 있으면 좋은데.
그래, 두 명만 오라 그래.
데리고 올까요, 제가?
그래, 그래, 데리고 와. 야, 염소 잘 끌게 있는 애들 좀 데리고 와. 세경아.
네.
야, 우리 염소를 풀자. 올라가서.
풀까요? 연미, 연미부터 풀죠, 우리.
우리 연미.
네.
우리 연미.
안연미.
연미. 내려봐. 내려.
어, 잠깐만.
내려. 야, 너 왜 이게 못 만져?
네?
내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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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준아 내려.
영. 야! 기겁을 하는데요?
자, 귀를 잡고 이렇게 귀를 잡고 저쪽 손으로 귀를 잡고.
오. 이쪽 손.
야, 몸통을 들어야지, 몸통을. 그렇지. 그렇게 들어서 내리라고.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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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 무서워해?
연미야! 무서워, 갑자기.
자, 이렇게 묶어.
내가 막막하네, 갑자기.
자, 내리고.
또 오줌 싸요! 오줌 싸! 형이 내려요.
야, 오줌, 오줌 손 닦으면 되잖아.
형이 저
뭘? 야,
배설문 전문 아니십니까?
두 번째로. 야, 여기 얘네 이렇게 여기다 소화제를 많이 만들어놨냐, 얘네. 어?
환을.
어, 소화제 환 있지? 염소, 염소환. 잘 잡아, 두준아. 두준아.
아, 축축해, 축축해.
야! 야, 니네들 와야 돼. 야, 얘들 가져가자.
네.
동혁아.
또 힘 써야 돼요?
혹시 너 이런 무서워하니?
아니, 그렇진 않아요.
그래? 그래, 자.
네, 이런 건 안 무서워.
오. 아니, 좀 이렇게 한번, 한번 안아줘. 사랑을, 사랑을 좀 나눠줘.
아, 일로. 얘 우는 거 아니야?
안 울어.
나.
야. 야, 너 약간 무서워하는 것 같은데?
좋아하는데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
맞아요.
너 약간 무서워하는 것 같아. 야, 너 솔직히 약간 무섭지?
일로, 일로, 일로 와봐.
야, 너는 지금 근육이 산더미인데 약간 무서워하는데 지금.
싫어요?
얘는, 얘는 저기야.
연만이.
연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알았어. 기다려, 기다려. 자, 자, 야, 빨리 내려, 두준아.
뛰어.
제가요? 저 자, 장갑, 저희.
두준아!
아하!
빨리 내려, 야, 두준아!
어, 이제, 이제 무서워요, 진짜.
두준아!
형님. 오! 형, 일단, 일단, 진정, 진정. 마르코요!
야, 야, 동혁이 일로 와, 동혁이, 동혁이, 동혁이 내려.
자, 저희 우리 전문가, 전문가.
동혁이, 동혁이, 아, 동혁이 내려.
이거 위험할 수도 있대요.
어떻게 내려?
전문가분께, 전문가분께 좀 도와달라고.
안 위험해. 왜 위험해?
진짜로.
야, 위험하긴 뭐가 위험해. 강아지랑 똑같아.
오, 쟤는 잘 뛴다.
형, 얘는 알아서 가는데?
야, 걔 말고, 야, 동혁아, 걔 내리는 걔 말고 얘를 데려가야 돼. 얘가, 얘가 수컷이야.
제가 끌고 갈게요.
그럼 얘가 수컷이야.
연만이, 연만이, 형이 연만이에요.
연만이, 연만아! 연만아! 얘 좀, 얘 좀 풀어줘봐. 얘 좀 풀어줘봐. 어우, 땀, 땀, 땀. 야, 쟤는, 쟤는 좀 무서워. 나는 쟤가 뿔이, 뿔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푹 찔리면은. 어우.
찔릴 것 같아요?
아, 쟤 성격이 있어. 쟤 유일한 수컷이거든.
네.
해가지고 네 상대야 딱. 네가 잘 데려가. 알았지?
예.
너 솔직히 무서워하는 것 같다 약간? 잠깐만.
티야 최대한 안 날라는데.
야, 왜 이렇게 심장이 뛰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더워서요. 더워서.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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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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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조심해.
야, 가자. 또 알아보잖아요, 남자를.
오.
어? 가자.
야, 네가 끌려가는 것 같은데 지금.
아, 티나요? 아, 티 너무나. 가만있어. 어.
아, 밑에가 씨. 배 밑에가 지금. 오, 얘가 쉬아를 많이 해서. 가자. 어우, 씨. 얘가 지금 얘가 임신해서 조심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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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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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음메.
그렇지, 올려, 올려.
음메, 음메.
어.
말고요.
그렇지.
뿔을 잡으면 되는구나. 자, 가서.
그렇지. 넣어주세요, 넣어주세요.
가자, 가자.
이 연미.
여기 뿔 잡으면 돼요?
자, 오케이.
야, 나와. 숨 넘어가신다, 숨 넘어.
부르고.
나와, 숨.
어. 오케이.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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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친다, 받친다, 받친다.
어, 와,
올라갔다. 오케이. 얘는 잘 올라갔다. 왜냐면은 암놈이 있으니까.
안 죽어.
가서 한 마리 더 줘, 한 마리 더. 나와줘, 나와줘. 거기 나와줘, 거기 나와줘, 거기 나와줘. 넓게.
진해 집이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
야, 올라가.
임산부 나와줘, 나와줘, 나와줘야 돼. 우리가 나와줘, 우리가 나와줘야 돼. 들어, 들어, 들어.
안 와야 돼요, 안 와야 돼요, 형님. 안 와야 돼요. 안 와야 돼요.
바로 거기 안 와, 누가.
어,
오케이. 오케이. 놓으세요, 놓으세요. 아이고, 수고했습니다. 자, 이 사람도, 이 사람도 더, 이 사람도 더.
너, 너, 너.
너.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라. 아이고, 예. 할아버지 여기서 나오시고요.
저, 저,
Ah, foi, foi.